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 타지에 계신 우리 콩콩이님께서 또, 네, 식사, 네, 너무 감사하고요. 마음이 오빠도 식사, 식사 감사하고, 우리 마니또 오빠 7777 너무 감사하고, 그 외에도 오늘 백두산 타게 해주고, 네, <laughs> 마니또 오빠 마지막에 46,000원으로, 네, 백두산까지 가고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마음이 오빠, 네, 건강이 최고예요. 꼭 병원 가서 췌장 그거 검사해 보시고요. 우리 코코도 모든 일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요. 제 방에 오시는 분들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내일 보자요, 여러분들. 네, 마니또 오빠가 콩콩님 감사합니다. 마니또 오빠 감사하고, 마미 오빠 감사하고, 코코야, 화이팅! 발사님도 감사합니다. 네, 모두 안녕! 잘 자요. 5, 4, 3, 2, 1, 뿅!